안녕하세요, 랑그릿사 유저 여러분. 랑그릿사 유저인 star hope입니다. 벌써 우리나라 명절인 새해가 벌써 지나가고 있네요. 이 설 명절에 맞춰서 한번 이제 앞으로 나올 미래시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한번 뽑기 계획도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아무튼 그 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 한해도 행복한 일이 다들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미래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소환은 이 타로 혼세인 미지의 기사 스킨과 영웅의 숙명 배너가 지금 출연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7일부터 이제 드디어 세계수의 현자 란디우스의 오리지널 버전입니다. 그리고 헬레나, 두 명의 캐릭터가 추가가 됩니다. 중섭 얘기를 들어보면 이 헬레나 같은 경우는 전용 장비가 나오고 제국인 베른하르트의 각성기가 좋아지면서 조합이 제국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미래시가 확실한 캐릭터고, 이 세계수의 현자는 날비를 막는 장판을 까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강력한 캐릭터입니다. 심지어 요즘 이제 장판 캐릭터가 점점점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두 명 다 좋은 캐릭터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명함을 얻으려고 노력해 볼 생각입니다. 한 1SSR 봐서 명함 하나 획득하고요. 되도록이면 픽돌이 좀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에 엘라스타와 안젤리나로 이번에도 괜찮은 뽑기라고 설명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안젤리나 같은 경우는 각성기로 적을 끝으로 밀고 운이 좋다면, 실력이 좋다면 표현해야 되죠, 랑그릿사에선 적을 얼어버리고 자신의 위치 선정을 좋게 하고 아군에게 교체로 자리를 잡는 위치 선정이 중요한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엘라스타 같은 경우는 안 좋아지지 없고 뭐만 나왔다 하면 점점 좋아지는 캐릭터입니다. 게다가 조건이 맞으면 상대방 호위무시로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무척 좋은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두 명 다 있기 때문에 넘어갈 생각입니다. 자, 다음 뽑기는 이제 3인 픽업 확정 픽업입니다. 제리오 레이나, 미지의 기사 일루시아입니다. 대체적으로 이벤트로 제리오 레이라의 조각을 줘서 명함을 획득한 사람들도 있고 못 획득한 유저들도 있는데, 획득한 유저라면 이 미지의 기사와 일루시아 둘 중 하나를 획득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1SSR을 하셔서 없는 캐릭터를 하나 얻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유대인질을 획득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계수의 현자의 유대인질이 미지의 기사이기 때문에 결국엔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서 미지의 기사를 노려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픽업 3인 확정 픽업을 꼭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루시아가 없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일루시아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복학이네요. 영웅의 숙명으로 레딘, 알테미러, 레이첼의 픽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다 있기 때문에 하지 않을 거고, 그리고 영웅의 숙명에 혹시 캐릭터가 하나 비어있다면 1SSR을 추천드립니다. 알테미러 같은 경우는 이미 SP 캐릭터로 확정됐기 때문에 아마 강력한 캐릭터로 바꿔질 것 같습니다. 레이첼 같은 경우는 PVE에서도 확연하게 잘 쓰고 있고 사거리 지팡이로 디버프 해제하는 PVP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레딘 같은 경우는 이제 빛 덱이 약간 잠시 동안이지만 강해지는 모습과 함께 각성기의 납치 기술을 활용하는 덱이 완성됩니다. 이거는 아직 패치 전이 활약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레딘 같은 경우는 패치가 되면은 이 호의 무시를 하고 가져오지 않고 호의를 받기 때문에 덱에서 빠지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레딘 같은 경우는 SP 후보에 들어갔고 언젠간 SP로 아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유스피비 라운드의 레인포스 전용 스킨입니다. 혹시 이 스킨을 얻고 싶다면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플로레티아와 츠바메입니다. 링카의 캐릭터들이죠. 이제 링카 캐릭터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츠바메는 중섭에서 무척 안 좋은 캐릭터로 취급받고 있습니다. 이 캐릭터를 키우신 분들은 진짜 애정으로 키운다는 그런 말이 나오고 있고, 이 프로렌티아는 힐러인데도 각성기로 통해 딜과 함께 힐을 하고 쟁동도 주는 강력한 힐러입니다. 이 캐릭터를 활용하셔서 많은 덱에서 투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 캐릭터와 앞으로 나올 캐릭터 중 하나가 묶여 있습니다. 유대인질로. 그냥 리인카는 그냥 리인카끼리 거의 묶여 있다고 생각하면 좀 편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리인카는 결국 서로가 서로를 호환하기 때문에 뽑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중요한 게 여기까지죠. 그게 뭐냐면 이제 츠바메 빼고는 이제 앞으로 나올 캐릭터는 딱 두 개, 안 좋은 거 빼고 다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디아르트와 실링카입니다.
자, 대충 설명하자면 디아르트는 유대인질이 무척 많은 랑그릿사 3의 주인공입니다. 없으시면 결국 뽑으셔야 됩니다. 실링카 같은 경우는 이제 나중에 나올 레인포스의 오리지널 모습의 유대인질이 되겠습니다. 결국 이 둘은 유대인질이 있기 때문에 뽑으실 필요가 생기게 됩니다. 자, 3월 31일입니다. 벌써 3월 달이네요. 자, 람포드와 셀파닌, 비라주가 3인 픽업으로 확정 픽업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셀파닐은 공주 처절이지만 솔직히 고블린 잡는 데 말고는 잘 쓰이지 않습니다. 람포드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이 새는 그냥 명함 하나 얻기 용도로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다 투자했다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고 때문이죠. 자, 4월 7일입니다. 브렌다 전용 스킨이 타로 운세로 찾아오게 됩니다. 와, 엄청 스킨이 예쁜 것 같네요. 마술사인가? 마술사 컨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합, 베르나르트, 레온, 에린입니다. 이 뽑기는 없으시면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에린이든 레온이든 베르나트든 이 PVE에서 엄청나게 잘 사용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혹시 뉴비분들이라면 없으시다면 무조건 하나 확정으로 가져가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베르나르트 같은 경우는 각성기가 무척 좋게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도 쓰이게 되고, 에린은 결국 SP 에린으로 엄청나게 강력한 대국 최강의 기사가 되기 때문에 꼭 뽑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4월 14일은 이제 콜라볼 캐릭터가 등장하게 됩니다. 자, 아인즈, 알베토, 샤르티아 이 세 명의 캐릭터가 찾아오게 됩니다. 솔직한 중서브에서 말하기는 알베토 말고는 사용을 잘 안합니다. 락지라 같은 경우는. 여기서 혹시 PVP를 그냥 쓰고 싶다 하면 알베토를 추천드리고요. 샤르티아는 거의 동영상에서 모습이 거의 안 보입니다. 좀 함정카드 같은 느낌이 좀 있을 정도로 잘 안 사용합니다. 알베토도 앞으로 나올 신규 탱커로 인해 자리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좀 이따 보이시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낙자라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없어도 문제가 없습니다. 유일하게 콜라볼 중에 꼬접이 안 나올 콜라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이건 다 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은 4월 21일 리코리스와 아카야입니다. 자, 이제 아카야의 전용 장비가 나오면서 날빌 덱에서 아카야를 사용하는 덱이 무척 많아지게 됩니다. 그만큼 아카야가 무척 강력한 전용 장비를 갖고 오면서 자리를 메꾸게 되고 티어가 엄청 올라가게 됩니다. 혹시 아카야가 없으시면 이번 기회에 한번 뽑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심지어 전용 장비 다음입니다. 일부러 노린 느낌이 좀 커요.
자, 4월 28일입니다. 메테오 스트라이커, 시그마, 클라렛, 브렌다입니다. 시그마 같은 경우는 이제 SP 시그마가 등장하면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암살자 최강 대륙이라 해야 되나요? 자, 랑그릿사의 암살자 최강입니다. 나오면서 혹시 시그마가 없으시다면 이 3인 확정으로 하나 가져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5월 5일입니다. 저는 다 있기 때문에 넘어갈 겁니다. 자, 5월 5일 루나, 리아나, 보젤입니다. 자, 랑링이들이 만약 있으시다면 이때 꼭 확정으로 보젤, 루나, 리아나를 가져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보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 신규 서버에 없으시다면 그 이벤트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게 이미 밝혀졌기 때문에 루나와 리아나를 가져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다음 비라주 전용 스킬 오네요. 넘어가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메타가 바뀌게 됩니다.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SP 에르윈이 등장하면서 강력한 캐릭터가 등장과 함께 로렌실이 추가가 됩니다. 둘 다 활용도가 높은 캐릭터인데 쉽게 말해 로렌실은 디버프 면역을 주는 패시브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빗deck이 디버프에 무척 취약했던 덱이라면 이 로렌실 하나로 그 취약한 단점을 없애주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클로데르는 자, 일명 별명이 파이어 펀치로 여러 번 이동과 함께 각성기로 불꽃 펀치로 적을 순삭시키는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나올 캐릭터는 그렇게 함정 카드가 없습니다. 다 좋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자신만의 덱이 만들어질 겁니다. 다 이제 좋은 캐릭터가 등장하기 때문에 어떤 덱 컨셉을 따라서 상황이 무척 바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에르윈 SP와 함께 에론 픽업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에린과 로자리아. 에린을 없으신 분은 꼭 얻으셔야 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SP 에린이 엄청나게 항상 나오기 때문에 어떤 식이냐면 5칸을 이동하고 유니콘이 있어서 지형 상관없이 5칸 이동하고, 자, 기사도 비슷한 걸 사용하는데 버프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한 턴 그대로 가고 먼저 선제 공격으로 검혼을 때리고, 자, 버프가 지워지고요. 그대로 또 빠져나갈 수 있고 부활하에 한 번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강력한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자, 5월 26일 3인 확정 픽업입니다. 레나타 오메가 리스틸입니다. 이제 리스틸의 힘이 빠지게 됩니다. 디버프에. 이때부터는 아마 폭탄 리스틸로 활용하게 됩니다. 왜냐면 이 검혼을 막 제거 불가하기 때문에 피맹을 이용해서 이 피를 무효화시킨, 회복을 무효화시키는 버프를 막기 위해 유격사에서 넘어가는 추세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만큼 리스틸은 이런 식으로 생명력 뻥튀기로 한방에 죽이는 캐릭터로 활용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레나타 가져갈 것 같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이 <laughs> 수정세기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거 어떤 거라면요, 방어력 무시 무기가 되겠습니다. 이걸로 인해 탱커들이 더 쉽게 녹는 말도 안 되는 모습이 등장하게 됩니다. 자, 6월 2일로 가겠습니다. 자, 레이첼, 티아리스, 라나입니다. 자, 이번에도 뉴비분들이라면 꼭 하나 가져가는 걸 부탁드리겠습니다. 레이첼, 티아리스, 라나 같은 경우는 PVE에서 무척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 자, 아니면 탄생의 빛과 마리아로가 6월에 찾아오게 됩니다. 이번에도 링카고요. 둘 다 엄청나게 강력한 캐릭터입니다. 탄생의 빛 같은 경우는 텔포로 아군을 옮기고 자기도 가서 각성기로 적을 없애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마리아 같은 경우는 힐과 함께 강력한 딜까지 하는 누구죠? 지금 활용도가 높은 누구였죠? 잠깐만요. 기억이 잘 안 나서요. 아, 디드리트를 거의 상위 호환 같은 느낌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냥 링카 캐릭터들은 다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6월 16일 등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또 명함을 노릴 것 같습니다. 아마 이때부터 이미 저기 위에서부터 이제 신규 캐릭터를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 PVP는 골드 티어에서 올라가기 힘들 것 같고요. 이 신규 캐릭터들이 다 강력하기 때문에 좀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3회 확정입니다. 노에미, 마이아, RS입니다. RS는 링카의 중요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꼭 이때 가져가는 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때 저는 노에미를 노릴 것 같습니다. 자, 이 제국 화격당은 이미 한국에서 미리 복학을 했기 때문에 없습니다. 자, 다음은 유리아 란디우스 주구라 복학입니다. 자, 아직까지 중섭에서 내려오지 않는 이 주구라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꼭 주구라를 이때 얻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힐다 베르너입니다. 자, 베르너 같은 경우는 각성기를 이용해서 아군의 이동력을 높이는 스킬로 갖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레티시아의 SSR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좀 편하게 생각이 될 겁니다. 각성기를 모아가지고 적을 호위무시로 한 명 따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10칸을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후반에 가면 힘이 빠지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자, 그리고 문제의 캐릭터입니다. 초절 강화가 있는 캐릭터를 내지 않는다고 했지만 이 힐다라고 레인카 초절을 갖고 있고 부활까지 패시브로 들고 있는 말도 안 되는 캐릭터가 등장하게 됩니다. 자, 이때 이제 란디우스를 빼고 힐다 주구라를 하는 덱이 나오게 됩니다. 아마 이때 힐다 육성을 노리고 많은 분들이 뽑기를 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명함으로 둘 중 하나 가져가면 그만할 것 같네요. 자, 이제 SP 각성 시그마가 나옵니다. 드디어 암살자인 시그마와 젤다. 야, 시그마의 강력한 모습이 드디어 등장하네요. 시그마는 SP로 적을 표적을 잡으면 그쪽으로 이동하여 영웅과 영웅의 싸움으로 적을 잡는 캐릭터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시그마를 활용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박무감 그리고 초석 등 여러가지 아이템과 함께 강력한 암살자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둘 다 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7월 21일입니다. 벌써 7월달까지 봤네요. 람다 기자로프 여신의 화신입니다. 자, 이때 고인물들은 없겠지만 하나 가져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탄생의 빛의 유대인질이 여신의 화신이기 때문에 이때 하나 가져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미 영웅의 숙명은 이미 설명해 드렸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테미로 SP가 있기 때문에 이때 하나 가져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와타루와 히미코의 콜라볼이 왔습니다. 이때 히미코를 꼭 가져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보금이나 그런 거 상관없이 디버프를 넣는다는 말도 안 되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중섭에서 디버프 덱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때 와타루랑 히미코 중에 둘 다 가져가면 좋고 히미코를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타루 같은 경우는 보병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창병만 있거나 창병을 주로 쓰는 캐릭터라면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히미코를 쓰게 됩니다. 성능이 좋기 때문이죠. 자, 세계수의 현자와 레인포스입니다. 좀 애매하죠? <laughs> 그렇습니다. 애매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3인 확정 픽업입니다. 헬레나, 엘라스타, 일루시아입니다. 이거는 이제 본인들이 선택을 해서 뽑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아쉽지만 일루시아 빼고는 헬레나와 엘라스타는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웅의 숙명에 에린과 레온, 베르나트는 설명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크루거와 빈세트입니다. 둘 중 사용하는 캐릭터는 보통 크루거입니다.
이 크루거의 문제점은 위치와 상관없이 각성기로 적한테 디버프를 걸고 시작하기 때문에 디버프 덱에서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디버프의 이동에 상관없이 하나를 걸어서 주변에게 또 디버프를 거는 거의 오염물질 같은 느낌이네요. 크루거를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SP로 헤인이 나오는데 헤인을 쓰는 분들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영상에서. 자, 이때 이제 9월 달부터는 이제 SP 뽑기가 조금씩 등장하게 됩니다. SP 캐릭터가 점점 많아지는 추세죠. 베티와 프로레티아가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프로레티아가 없으신 분은 꼭 뽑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프로레티아가 나오면서 이 힐러 중 자리를 하나 차지하기 때문에 쭉 사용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PVP 기준입니다. PVE는 그냥 있는 캐릭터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9월 15일입니다. 안젤리나 츠바메 실링카입니다. 이거는 솔직한 말로 유대인지를 생각을 해서 뽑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츠바메 프로레티아를 보고 프로레티아 뽑았다면 명함을 위해 츠바메를 가져갈 생각입니다. 자, 영웅의 숙명은 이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파르시와 토아입니다. 토아는 그 영상에서 자주 못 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파르시는 이제 남성 캐릭터들을 저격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어둠 덱에서 활용할 것 같네요. 제가 좀 토너에서 보지 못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로페리와 윌러 괜찮은 뽑기입니다. 둘 중 하나. 자, 다음은 에밀리아 로렌시 리코리스입니다. 자, 로렌시를 혹시 뽑지 못했다면 이번 기회에 확정으로 하나 뽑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10월달에 그리고 유격사가 돌아오게 되는데, 문제점은 이때 이미 SP 에린이로 인해서 피맹으로 장신구가 넘어가게 되는 추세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혹시 어떤 걸 사용할지는 본인의 선택에 따르겠습니다. 람포드 셀파니 비라주 10월달에는 두 개 나오네요. 레이체 티아리스 라나 이럽니다. 자, 이제 지금 11월 크림조의 왕이랑 화이트 CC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화이트 CC의 컨셉은 돈을 이용해서 용병을 제거하는 컨셉입니다. 우리 크림조의 왕은 이제 막 나와서 어떤 활약을 하는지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1년 앞서고 있는 중섭의 미래시를 하나 뽑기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자, CP 뽑기도 돌아옵니다. 로자리아 베르너, 루나 디아레트입니다.
자, 이렇게 중섭의 미래를 한번 확인했고요. 저도 뽑기 계획을 짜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명함을 노리는 사람이라서 명함만 한번 노려보는 추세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쉽게 지금 뽑기를 설명하자면 이제 신캐 같은 경우는 츠바메 그리고 샤르티아 이 둘 빼고는 이제 신규 캐릭터가 안 좋은 캐릭터가 없습니다. 솔직한 말로요. 이제 어떤 캐릭터를 이용해서 어떤 덱에 따르는지에 따라서 이제 PVP의 덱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아마 이때쯤이면은 공장 덱이라는 게 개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떤 캐릭터를 할지 본인의 선택에 따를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star hope였고요. 한번 캐릭터의 미래시를 확인해 봤습니다. 아, 이거 무척 길게 진행되었는데 이 미래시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미래시는 저의 주관적이고 토노를 중섭 플레이를 보고 생각한 걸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를 수도 있고, 결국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이 미래시가 결정되고 어떤 캐릭터를 뽑을지도 결정될 것 같습니다. 자, 모두 미래시를 잘 골라서 행복랑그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